난 삼성전자 투자하겠다 라고 한다면 대한항공. 나는 삼성전자보다는 주가 변동성이 크면서도 소재주 같은 종목으로 투자하겠다. 그럼 저는 지금 주식시장에서 주식 투자하는 관점에서 제일 어려운 게 많이 가고 있는 종목들, 핫한 종목들을 사야 되는 건지 아니면 시간차를 두고 접근하는 과정에서 바닥에서 턴오버 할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사서 기다려야 되는지, 이 두 가지 관점에서 우리가 판단 기준에 서 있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주식 투자를 하는 관점에서 본다면 어차피 주식 투자는 시간을 투여해서 그 시간 대비해서 수익률을 가져가는 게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막 올라오고 시장에서 핫하고 이런 종목들을 올라타서 수익을 낼 수도 있는 방법이 있겠으나 안정적으로 투자한다는 측면에서는 지금 바닥을 그려가고 있고 턴오버하고 있고 조만간의 시점에서, 조만간이라고 1, 2주 사이 시점에서 가격 변화의 흐름이 나타날 수 있는 하반기를 노려봐서 가격의 지점에 상승 흐름이 진행되고 있는 흐름의 종목을 투자해야 된다라는 관점에 저는 항공주를 보고 있습니다. 항공주에 대해서는 제가 한 5가지 관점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한 내용들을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통상 항공주 같은 경우 우리가 reopening으로 판단해서 여행객들에 대한 수요 관점으로 많이 접근합니다. 그런데 항공주 같은 경우는 과거의 그 상황을 보게 되면 경기 흐름에 대한 아주 민감한 영향을 받는 게 항공주입니다. 첫 번째 실적으로의 접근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공주 같은 경우는 올해 1, 4분기 실적이 역대급이었습니다. 매출적 측면에서 영업이익은 21년도에 가장 큰 영업이익을 찍었었고요. 매출적 측면에서는 올해 1, 4분기가 모든 항공사가 LCC 포함해서 다 역대 실적을 기록을 했습니다. 여기 이제 뭐 뉴스 데이터 이런 내용에서 나온 내용이었지만 역대급 실적 매출을 발현한 반면에 주가의 상황의 측면에서 판단을 해보게 되면 지금 전체적으로 연초 대비해서 지수적 관점에서 판단을 해보게 되면 지수는 연초 대비해서 상승했죠. 그리고 뭐 많은 업종의 종목들이 연초 대비 주가 올라간 종목들이 많아요. 근데 항공주 같은 경우는 연초 대비해서 1분기 실적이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주가 하락이 있습니다. 한 7%, 8% 정도 연초 가격 대비 하락해 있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항공주가 가장 좋았던 시기가 2009년도입니다. 이때 전체 세계 경기가 좋으면서 항공 수요가 많아졌던 부분이었고요. 이때 대한항공 기준으로 해서 판단을 해보게 되면 2009년도에 대한항공 실적이 매출이 11조였습니다. 지난해 대한항공의 매출이 18조였습니다.
그러니까 2009년에 실적에 11조, 지난해 실적에 18조. 그럼 주가도 지난해 수준의 주가가 2009년 단순 논리로 판단해 보게 되면 2009년 대비해서 올라와 있어야 되는 게 우리가 일반적 상식적인 수준에서의 가격이죠. 2009년도에 대한항공의 주가는 6만 원이었습니다. 지금의 주가는 2만 원입니다. 물론 중간에 유상증자가 한번 있긴 했지만 유상증자를 제외하더라도 이 부분에 대한 매출과 연동된 가격차를 판단해 보게 되면 저평가라는 기준으로의 해석이 가능하겠죠. 실적 좋아지고 있다라는 첫 번째의 시장 요인에 대한 판단 기준으로 항공주 관심 가져야 되는 내용으로 우리가 설명을 할 수 있는 내용이고요. 두 번째, 산업에 대해서 뭐 많은 기준을 가지고 시장을 접근하시는 내용들이 있으시겠지만 저는 산업 동향에 대한 이 산업이 크고 있는 산업이냐 아니면 정체되어 있느냐 하락하고 있느냐를 판단할 때 직원 채용과 그 회사가 incruiting 관련한 내용들을 저는 나름 이제 서치를 해봅니다. 관련해서는 우리가 쉽게 찾아볼 수 있겠죠. 산업 동향에 대한 부분을 판단하기 위해서는 뭐 리포트 자료나 그 회사에 탐방을 하거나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겠지만 단순하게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 판단해 볼 내용은 그런 그 리포트는 판단할 수 있겠지만 탐방을 가기는 어렵지 않습니까? 그래서 산업이 좋아지고 있는 측면을 판단해 볼 땐 공장을 증설하다든가 또는 특정 회사가 회사 직원을 많이 뽑을 때는 그 산업에 대한 수요가 또는 성장하고 있다는 측면을 해석을 하거든요. 우리가 이제 팬데믹 상황에서 항공사들이 직원들에 대해서 이제 그 무기 휴가 또는 뭐 구조조정의 상황으로 인원들이 축소됐어요. 그리고 나서 최근까지의 상황을 보게 되면 지금 요 긴 막대 그래프가 대한항공에 대한 인원 수준입니다. 앞에 있는 막대는 그 팬데믹 이전 상황에서의 그 인원이고요. 한 2만 명 정도 되죠. 19,368명. 지금 현재 5월 기준에서 18,000명입니다. 그러니까 줄었던 인원들이 이제 거의 팬데믹 이전 수준까지 올라와 있고요. 아시아나도 마찬가지로 9,000명과 8,000명입니다. 반면에 LCC사들은 팬데믹 이전 상황보다도 인원이 더 늘어나고 있어요. 그리고 직원 채용도 계속 늘어나고 있고요. 그래서 LCC사들의 주가가 아시아나나 대한항공 대비해서 조금 더 주가 상승률이 높은 게 지금의 현상입니다. 산업적 측면에서 그 인원 채용과 관련된 데이터를 판단해 보게 된다면 전체적으로 산업이 성장하고 있다라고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실적이 증가하고 있고 매출 또한 역대급을 실현하고 있고, 두 번째, 산업적 측면에서도 인원을 계속 채용하고 있다. 두 번째 긍정적인 시나리오에 대한 부분을 판단할 수 있는 내용이고요. 세 번째, 항공주를 얘기할 때는 대한항공 아시아나에 대한 합병에 대한 이슈가 가장 큰 내용이죠. 그럼 여기에서 합병 이후의 주가, 우리가 합병은 당연수순으로 올 10월에 우리가 보잉사에서 항공기 30대를 구매해 준다라고 해요. 예정이긴 하지만 이 항공대 30대가 무려 16조 원입니다. 지금 합병에 대한 최종 승인 결정권을 가지고 있는 국가가 미국입니다. 유럽, 일본은 이미 승인을 했고요. 미국만 남아 있습니다. 미국만 승인을 하게 되면 대한항공과 아시아나는 합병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합병 이후에 과연 주가가 올라갈 것이냐 아니면 내려갈 것이냐. 우리 합병 이후의 주가에 대해 상황에 대해서는 단순하게 합병이 좋을 것이라는 예상은 하지만 주가적 상황에 대해서는 단언해서 앞으로의 그 상황을 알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 과거에 기업 간 합병을 통해서 시너지가 났느냐를 판단해 보게 되면 이번 그 빅딜 대한항공 아시아나의 합병으로 인해서 주가 상황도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내용으로 근거로의 판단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주시장에서 작은 사업부 간의 합병은 굉장히 많았어요. 그런데 큰 회사, 회사 대 회사로 합병한 것은 그렇게 많지가 않았습니다. 대표적인 합병 케이스는 뭐 여러 회사들 있지만 우리가 얘기했던 뭐 지금 가장 핫한 하이닉스도 합병해서 현대전자와 LG반도체가 합병한 회사고요. 이건 너무 오래된 얘기고 그 이후로의 합병이 되었던 케이스를 보게 되면 삼성이 그 사업부 핵심 체제로 전환을 하면서 주력 사업부만 가져가기 위해서 나머지 회사들에 대해서 한화와 롯데에 넘긴 사례가 있습니다. 과거 2000년 중반에. 이때 넘긴 회사가 삼성항공과 삼성테크윈입니다. 이게 지금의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되었고요. 한국항공우주가 되었습니다. 굉장히 큰 회사들이 되었죠. 그리고 삼성정밀화학이라는 화학사업부를 롯데에 넘기면서 이게 롯데정밀과 협업을 해서 지금 롯데케미칼이 되었습니다. 그렇다고 본다면 회사 간의 시너지는 틀림없이 합병을 통해서 이익 치료에 주가에 대한 부분이 긍정적으로 반응된다는 내용으로 우리가 과거 그 선례를 통해서 판단할 수 있는 지점에서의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대한항공과 아시아나가 합병을 하게 되면 주가에 대한 부분에 대한 반영은 긍정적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측면으로 해석할 수 있겠죠. 그럼 앞에서 실적과 산업과 합병에 대한 부분들이 다 긍정적으로 주가 상황이나 긍정적으로 발현될 수 있는 내용입니다. 네 번째, 우리 흔히 이제 유가 상황을 많이 얘기합니다. 유가 상황을 많이 얘기하는데 유가가 하락을 하면 항공주의 주가 상황이 상승한다. 이렇게 이제 단순하게 이제 판단을 하죠. 물론 일부는 맞고 일부는 틀립니다. 그러니까 작은 건 맞고 큰 거는 틀립니다.
항공유가 그 비행기 운항에 있어서 비용적 측면은 한 30% 약간 넘게 차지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항공유 가격이 하락하게 되면 당연히 운항 체제에 있어서 비용이 다운되는 건 현실이고 맞습니다. 단기적인 주가 상승 요인은 되겠지만 항공유 또는 유가 상황과 대한항공의 롱텀한 지난 20년 동안의 주가 상황입니다. 최근에 유가가 하락을 하고 있죠. 90불대까지 갔던 유가가 70불대까지 내려오면서 유가 하락은 항공주에 대한 긍정적인 시그널이다라고들 많이 말씀들을 하시는데, 이게 단순하게 당일 주가, 하루 이틀의 주가 상황에서 긍정적으로 발현될 수는 있겠지만 항공주의 주가는 유가 상황의 흐름과 연동합니다. 그러니까 유가가 올라가게 되면 항공주도 올라가게 됩니다. 우리가 기본적으로 최근, 그러니까 1, 2년 전에 유가가 올라갔던 것은 인플레이션이 작동해서 원자재 가격이 상승하고 원자재가 상승하는 과정에서 유가가 올라갔던 겁니다. 다른 케이스, 그죠? 우리가 보통 유가가 올라가는 것은 산업활동, 생산시설의 확장, 그리고 산업활동이 많아지기 때문에 유가가 올라가는 게 기본적인 유가 상승의 배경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그림에서의 상황을 보게 되면 상단에 있는 차트는 이 붉은 선 라인이 항공유입니다. 그리고 하단에 있는 주가 차트는 대한항공의 2000년부터 현재까지의 주가 상황입니다. 정확하게 유가와 항공유와 이 곡선의 상황과 주가의 상황은 등치하는 현상에서의 모습이 진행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모두의 말씀드렸던 게 올해 경제성장률과 한국의 경제성장률, 글로벌 경제성장률 3.2%, 한국의 경제성장률 2.2나 2.3% 성장한다는 말씀드렸죠. 그래서 지난해 대비해서 경제성장이 올해 globally 한국의 경제성장도 마찬가지로 성장한다는 전제로의 판단을 해보게 되면 경제성장과 유가의 상승은 등치되는 과정이고, 이 등치된 교집합이 항공주의 주가가 올라갈 수 있다는 측면으로서의 판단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경제 상황이 좋아지고 항공주가 올라가진다. 이게 이제 그 앞서 말씀드린 네 번째 상황에 대한 흐름입니다. 그래서 항공주가 지금 시점에서 판단해 보게 되면 주가 상황에서의 측면을 보게 된다면 저평가돼 있는 게 지금의 현상에서의 사실이고요. PBR 1 미만이기 때문에. 그리고 산업 자체에 대해서도 긍정적으로 진행되는 과정에서의 선상에 있고, 그리고 전체 경기 동향에서 있어서도 흐름이 전환되는 지점에서의 상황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앞서 말씀 내용을 그대로 끌어와서 지금 시점에서 주식에 대한 투자를 해본다는 관점으로의 안정적 투자 관점에서의 가격적 측면을 보여주고 있는 섹터는 저는 단연 항공주에 대한 투자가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판단이 되고 있고요. 그럼 항공주 내에서 어떤 종목에 투자해야 되느냐가 두 번째로의 판단 기준이 되겠죠.
항공 관련 종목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이제 특정 섹터를 분석하게 되면 특히 항공주 같은 경우는 뭐 항공 기내식을 납품하는 회사도 있을 수 있고 뭐 관련한 정비하는 회사도 있을 수 있고 많은 이제 업체가 있을 거라고 판단되는데 상장 회사가 없습니다. 다 비상장입니다. 기내식 납품하는 회사들도 그렇고 정비하는 회사들도 그렇고 다 비상장. 그러니까 항공사들이 자체적으로 가지고 있는 자회사들입니다. 그래서 종목은 LCC와 메이저 항공사 딱 두 부류로의 판단이 가능하고요. 메이저 회사 내에서는 저는 대한항공에 대한 투자 관점으로 접근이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가격은 지금 가격 수준에서 가능한 지점에서의 가격입니다. LCC 내에서는 두 종목으로 압축을 한다면 진에어와 티웨이입니다. 진에어는 한진그룹의 그 LCC 그 회사이죠. 그러니까 대한항공과 연결되어진 회사입니다. 대한항공이 합병하고 나면 LCC 관련사를 키울 겁니다. 그럼 메가급 LCC사로 전환이 될 수 있는 과정에서 흐름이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티웨이 같은 경우는 유럽 노선을 지금 그 아시아나 이쪽으로 가져왔죠. 그래서 티웨이 같은 경우는 이제 메이저 항공사로 도약할 수 있는 과정으로 진행할 수 있다. 지금 뭐 그 보잉기도 10대 정도 더 추가로 도입한다라고 하고 해외 장거리 노선에 대해서 계속 확장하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두 가지 관점. LCC에서는 진에어가 메가급으로 진행될 수 있는 측면에서의 긍정적인 주가 반영이 될 수 있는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기존 LCC에서 메이저로 성장할 수 있는 티웨이 같은 경우는 유럽 노선과 장거리 노선을 그 확보하면서 회사가 성장할 수 있다라는 측면. 그래서 세 종목을 압축할 때 대한항공, 진에어, 티웨이 이 세 종목으로 압축할 수 있고요. 여기에 좀 더 크게 한 종목을 압축해 달라라고 한다면 나는 좀 약간 무겁지만 안정적으로, 안정적이라 하면 무겁지만 이 주가의 변동폭이 작은, 그러니까 올랐다 내렸다 진폭이 크게 되면 우리가 이제 좀 불안한 감이 있지 않습니까? 안정적으로 투자하겠다. 대형주 성향에서 난 삼성전자 투자하겠다 라고 한다면 대한항공. 나는 삼성전자보다는 주가 변동성이 크면서도 소재주 같은 종목으로 투자하겠다. 그럼 저는 티웨이나 진에어에 대한 투자가 바람직하다라고 판단하는 지점에서 흐름이기 때문에 투자 성향에 맞게, 투자 습관에 맞게 두 종목, 세 종목 내에서 선정해서 투자 관점으로 진행하신다면 항공주는 원래의 주가 상황에서의 흐름이 아주 발빠르게 움직이지는 않습니다. 근데 개선될 수 있는 여러 가지 앞서 말씀드린 네 가지, 다섯 가지의 근거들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연말까지도 아니고 제가 볼 때는 10월에 합병 승인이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10월 전후로 한 지점까지의 상황을 판단해 봤을 때 지금의 주가 대비해서 충분히 만족할 만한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의 상황이다. 그래서 저는 아무도 지금 쳐다보지 않는, 누구도 다 아니오라고 얘기할 때 네라고 얘기할 수 있는 항공주에 대한 관심을 가져야 되는 지점에서의 상황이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전 반도체 50%, 성장주 50%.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반도체에 대해서는 우리가 계속 방송에 대했던 소재주에 대해서 50%를 살 겁니다. 그리고 성장 섹터에 대해서 50%를 사야 되는 성장은 두 부류로 살 거고요. 2차전지와 로봇을 사고 싶습니다. 로봇에 대해서는 두산 로보틱스, 2차전지 내에서는 삼성 SDI. 소재주에서는 세 가지, 솔브레인, 한솔케미칼, 동진쎄미켐. 저는 솔브레인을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주가는 좀 높지만. 그래서 특정 한 세 종목 정도로 압축을 한다라고 한다면 반도체와 성장주. 주식은 risk and take, 위험을 가져가면 수익률을 가져가는 게 주식 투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안정적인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하지만 저는 이제 수익률 측면으로 따져본다라면, 안정보다는 수익률 측면으로 따져본다라면 이 두 섹터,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거는 항공주는 큰 물줄기의 흐름에서의 섹터는 아니지 않습니까? 큰 전체적인 시장 관점을 바라본다는 측면에서 큰 줄기에서는 반도체와 성장 섹터가 맞고요. 여기에 이제 나는 세 부류로 나눠가겠다. 항공주도 당연히 편입하는 게 맞고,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종목은 압축하는 게 맞고, 종목 수는 두세 종목 정도가 저는 유효하다라고 판단되기 때문에 압축된 종목 내에서 편성을 할 때는 이렇게 편성을 하고, 나는 좀 스펙트럼을 넓혀보겠다. 많지는 않지만 네다섯 종목까지 넓혀보겠다. 그러면 항공주 편입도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주변 여건의 여러 가지 뉴스에 휘둘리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시장에서 투자를 하다 보면 악의적인 내용의 뉴스들도 많고요. 실제와 다른 얘기들에서의 상황들도 많습니다. 앞서 말씀드렸죠. 주식시장은 방향성이 중요하고요. 방향성에 대한 투자 가치 관점에서의 흐름을 판단하는 게 중요합니다. 아까 가치 성장주 많이 말씀드렸지만 근본적으로 시장은 좋아질 겁니다. 올해 한 해를 두고 좋아지는 흐름이고요. 그리고 지수적 관점, 그러니까 시장에서의 그 지수적 관점에서의 흐름을 신고가 영역을 돌파하는 지점에서의 모습이 조만간 나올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주변 그 금리나 환율이나 전반의 흐름에서의 상황을 보게 되면 이게 돌파 흐름이 나오는 지점에서의 모습들을 현재 보여주고 있고 징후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주변에서 뭐 트럼프가 얘기를 하든 또는 어떤 악의적인 내용에서의 뉴스가 나오든 그 부분에 대해서 극단적으로 휘둘리는 상황에서의 투자를 지양하시는 게 필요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